오늘의 주제는 서정시입니다. 서정시에 대해서 네 가지 이야기를 할 작정입니다. 처음에는 서정시의 자화상이란 걸 하겠어요. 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쓴 시를 다룹니다. 이와 같이 시가 무엇인가 하는 자화상, 이런 것이 문학의 다른 갈래는 없고 특별히 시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수필은 빼놓았는데 수필에 대해서 쓴 것은 실제로 많습니다. 내 은사 장덕 선생이 썼는 수필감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수필이 있어요. 수필은 세계를 직접 이야기하기 때문에 내가 한때 사용한 용어로는 비전환 표현이기 때문에 수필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른 갈래는 작품 세계를 따로 만들어내는 전환 표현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희곡의 경우에는 희곡에 관한 희곡 그런 게 있는가? 루이지 피란델로라는 사람이 쓴 작자를 찾는 6명의 등장인물이라는 희곡이 유명해요. 등장인물이 작자를 찾는 식으로 아주 재밌게 전개했으나 희곡의 어떤 면모를 말해줄 뿐이지 희곡에 관한 희곡은 아닙니다. 소설은 어떤가? 소설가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쓴 자서전적 소설이 많고 또 소설가의 삶에 대해서 쓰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설가를 말해줄 뿐이지 소설이 소설을 말해주기는 어려워요. 소설은 무슨 얘기를 해나가니까 소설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시간을 전개를 멈춰 놓고 따지고 들어갈 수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시는 시가 무엇인가를 말하는 자화상을 아주 많이 하고 있고 거기에 상당히 그 격조 높은 생각을 나타내고 있어서 시에 대해서 뭐 아는 체하고 이야기하는 한다한 논객들이 시의 자화상을 따라가지 못해서 급급한 형편입니다. 시는 그만큼 격이 높다 하는 사실을 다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는 일상생활을 재현해 놓고 하는 설명을 넣어놓지 않고 생각한 바를, 깊은 생각을 나타냅니다. 이치탐구를 두고서는 철학과 경쟁을 하면서 통상적인 논리를 넘어서는 표현으로 충격을 줍니다. 철학이란 것은 이치를 탐구한다면서도 논리로 탐구하는 것이 일종의 자승자박이 돼서 철학이 별 볼일 없는 게 경우가 많은데, 시는 논리를 넘어설 수 있어서 철학과의 경쟁에서 더 뛰어난 것을 보여줍니다. 시는 또한 인간 존재에 대한 자기 반성을 놀라운 수준으로 해서 종교와 경쟁하는데, 종교는 진부한 언사를 사용하면서 신통한 소리를 하려고 하니까 종교는 별 볼 일이 없고, 시는 진부한 언사를 넘어서니까 종교보다 더 뛰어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시의 자화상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예를 들어 봅시다. 조선시대 신흠이라는 분이 굉장히 위엄 있는 한학자고 한문 글을 잘 써서 이름을 남긴 분이지만은 또 산뜻한 시조를 지어서 다른 면모를 보여줍니다. 신흠의 시조에 노래 삼긴 사람 시름도 하도 할시야 일러 다 못 일러 못 일러 불러나 푸뒀던가 그랬어요. 하도 할시하는 말은 많기도 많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 시름이 쌓이고 시름이 많으면 그대로 둘 수 없어서 또 그것을 말로 다 이룰 수는 없어서 노래를 불러서 푸는구나. 말로 이루는 것은 산문입니다. 노래 부르는 것은 시입니다. 산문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산문은 그 시름을 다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시가 노래가 맞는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당하기 어려운 시름을 노래로 해서 푸니 다 시인이다, 이런 생각도 읽어낼 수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시인인가, 사람은 누구나 다 시인인가 하는 것이 오랜 논란이죠. 특별한 사람만 시인이라는 것은 차등론이고 누구나 다 시인이라는 것은 대등론입니다. 뛰어난 시인은 모두 누구나 시인이라는 대등론을 말하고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뛰어난 시를 쓴다. 시인이 자기를 몸을 낮추는 것만큼 시는 높아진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불국의 시인 베르네는 참 감미로운 음악적인 시를 쓰죠. 노래는 즐거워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말을 아주 감미롭게 했어요. 은근하고 가벼운 노래가 들린다. 이끼 위로 물이 살랑이듯이. Elle est discrète, elle est légère, un frisson d'eau sur de la mousse. Écoutez la chanson bien douce. 아주 감미로운 노래를 들어라 하는 시의 한 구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노래로 시름을 잊으면서 무엇이든지 조용하게 받아드는 것이 사람이 사는 기쁨이고 행복이다. 이렇게 베르네는 노래했어요. 미국의 시인은 사파르라는 사람은 그리 이름나는 시인은 아니지만은 시에 대한 노래, 한 노래, 시가 아주 특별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발상을 위에 두 분처럼 이렇게 소박하게 펼치려고 하지 않고 시론을 시로 쓰는 아주 본격적인 작업을 하고 나서 시는 조용하게 움직이기만 하지 않고 부산하게 움직이며 종잡을 수 없는 경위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시라는 말은 대문자로 써서 이렇게 시를 썼어요. 시는 무지개 교란하자. Poetry is the entangler of rainbows. 무지개라는 것은 우리 자연의 경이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시는 그보다 한 수 더 떠서 무지개 너는 별 볼 일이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시라고 했어요. 또 시는 축복받은 물이란다. Poetry is the blessed water 라고 했어요. Ode to Poetry. 시에 바치는 노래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 말이나 현란하게 늘어놓은 같은 가운데 아주 핵심을 이루는 착상이 있습니다. 시는 기존의 상상을 뒤흔들어 놓는 것을 축복으로 삼아 인류에게 새로운 생명을 가져준다. 이런 생각을 나타냈어요. 시를 아주 신격화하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높이 받들었어요. 그래서 시라는 글자를 네 글자마다 다 대문자로 표기했어요. 독일의 횔더린은 뭐 거창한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격조 높은 발언을 하면서 우뚝 서려로 한 사람입니다. 시는 일상의 영역을 넘어서서 높이 올라가 위대한 것을 탐구한다는 말을 자기가 시인의 격조를 충분히 보이면서 아주 장엄한 어조로 늘어났어요. 횔더린이 이 너무 장엄한 거, 이 거만을 떠는 거 사실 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다 뭐 그 방면에 참 제일 가는 소리를 했으니 일단 들어봐야 되죠. 시는 그래서 어떤 방책이 필요하며 시는 어디까지 가느냐? 마침내 하나님의 경지까지 간다고 말합니다. 시가 뭐하며 하는 대답에 대해서 시는 하나님의 경지까지 올라간다고 하는 질문을 할 것을 당연히 예상하고 엄청난 대답을 했습니다. 어떤 무기나 지략도 필요하지 않다. 하나님의 부재가 시인을 돕고 있으므로. Und keine Waffen braucht und keine Listen, solange bis Gottes Feld hilft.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독일어라는 게 말을 거창하게 하는 버릇이 있는데 이 사람은 더 거창하게 해요. 신이 위대한 것을 탐구하고 우리에게 무엇을 갖다 줄 때 무슨 무기나 방책이 있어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침묵을 하고 있으면서 시인 보고 너가 나를 대신해서 뭘 해다고 신이 침묵에 돕고 있다는 그 말입니다. 침묵하면서 도와주니까 신이 정말 대단을 한다. 하나님이 부재함으로 짐짓 부재하면서 시인에게 영원한 이상과 소통하는 능력을 네가 행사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켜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게 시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제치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끌어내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짐짓 자리를 비워줘서 네가 내 대신 해라. 이게 시인이다. 과연 횔더린답게 엄청난 이야기를 했어요. 역시 그 횔더린처럼 이름 나지 않은 로세 아우슬랜더라는 시인이 있는데, 로제는 흔히 있는 이름이지만 아우슬랜더는 이방인, 어디 머무를 것이 없어 떠돌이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입니다. Aus는 밖이고 Land는 땅이죠. 그런 필명을 사용하는 유태인 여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나라를 떠돌아다니면서 박해를 받으면서 시를 쓰는 것을 크나큰 위안으로 삼았습니다. 생애가 고달프다고 하지 않고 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내면의 깨달음을 전했어요. 정말 그 고통 속에서 득도에서 얻은 바가 한 소식 온 것이 과연 대단해요. 나는 듣는다. 하늘의 심장에 뛰는 소리를 내 심장에서 듣는다. Ich höre das Herz des Himmels pochen in meinem Herzen. 하나님 하늘의 심장이 뛰고 있는 소리를 내 심장에서 뛴다. 내 심장이 뛰는 것은 하늘이 뛰는 소리다.
하나님이 시켜서 하나님 대리한다는 거하고 비슷한 이야기지만은 내가 하나님 자리로 올라간 게 아니고 하나님 내 자리로 내려온 겁니다. 횔더린은 거창한 데서 그런 소리를 하는 게 하고는 달리 이 사람은 밑바닥에서 온갖 험한 일을 다 겪고 보니까 내 심장에서 하나님이 뛰고 있는 것을 느낀다. 하늘의 심장이 자기 심장에서 뛰는 소리가 하늘이라고 시라고 했어요. 시에 대해서 논하려는 수많은 논객들, 시론을 전개하려는 많은 이론가들이 이런 생각까지 미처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데서는 이론하는 사람이 창작하는 사람을 위에 있는 거 생각하고 이끌어 주려고 하는 거하고 한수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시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판판이 실패하고 놔둔 거죠. 이게 참 시가 대단한 거죠. 자, 우리도 좋은 시론이 있지만은 나는 이상화가 했는 말을 참 깊이 생각합니다. 이상화는 일제감기의 어려운 시기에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시를 썼습니다. 뭐 유치장에 들어간 얘기를 자기 안방에 들어갈 만큼 드나들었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시는 위대한 사명을 수행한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현실의 장벽을 타개하고 희망을 준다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는 새로운 세계 하나를 낳아야 할 줄 깨칠 때가 깨칠 그때라야, 그런 때가 되어야, 보통 때는 시가 뭔가 훌륭한가 우리는 알지 못한다. 새로운 세계를 하나 낳아야 할, 새로운 세계가 태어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경우가 되어야 비로소 우주에 없지 못할 너로 알려질 것이다. 너는 우주에 없지 못할 존재라는 것이 너의 정체고 본질이라는 것이 세상에 알려질 것이다. 새로운 세상에 태어나는 그때 가야 시가 진가를 발휘하고 시가 자기 사명을 수행한다. 시는 일상적인 것 아니고 우리가 쉽게 위안을 받을 것이 아니다. 시는 천지개벽을 담당하는 그 참 그런 존재다. 이런 말이 돼요. 매우 평범하게 썼어요. 어려운 말 하나도 없어요. 생각하면 굉장히 큰 이야기입니다. 이상화는 항상 검열에 시달리면서 자기가 할 말을 했어요.
이런 말은 어떤 의미에서는 무슨 암호 같아서 아는 사람은 충분히 해독해요. 그 중간 내는 사람은 글쎄 뭔 말인지 모르겠다. 헛소리다. 검열하는 사람 보면 이거 뭐 이 친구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구나. 헛소리다. 이렇게 알도록 돼 있어요. 우리에게 주는 일종의 비밀통신이죠. 시는 뭘 하느냐? 세 가지로 다 간추려 봤어요. 위의 이야기를. 편안하게 살고 있을 때도 시가 있어야 더 즐겁다. 베르래느가 특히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일생생활을 차원을 넘어서서 고결한 가치를 추구하자 할 때 그런 서민에게, 하나님의 경지로 올려가려는 서민에게 시가 날개를 달아준다. 시는 우리를 이렇게 고양시키는 물건이다. 그게 두 번째 이야기. 이런 이야기는 특히 횔더린이 분명히 했어요. 그러나 세 번째 이야기가 더 중요해요. 고난을 당하고 굴욕을 겪어야 하는 밑바닥 인생에는 시가 투쟁을 저하고 넘어서는 무기고 불운이 축복에 하는 기적이다. 아우슬랜드도 이렇게 말했고 이상화는 더 분명하게 말했어요. 이런 시는 이런 세 가지 기능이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슨 시인의 토론을 기대합니다.
그 맨 끝에 현대 지금 그 창작되고 있는 시들과 비춰볼 때 그 시가 투쟁을 전개하고 넘어서는 무기고 불운이 축복하게 하는 기적, 이와는 지금 그 많이 발표되고 있는 그 문학 잡지의 시들은 너무 멀리 멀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멀어진 원인은 어디예요?
예, 시가 너무 근시안적으로 자기 중심으로 되고 있어요. 시인은 인류의 행복과 불운을 자기 것으로 삼아야 돼요. 우리 주변에서는 내가 쉽게 말해요. 이제 밥술이나 먹고 정부 욕해도 잡아가지 않은 시대가 되니까 시인들이 세상이 온갖 모두 다 잘못됐다는 시인들이 그냥 팔자 좋게 감미로운 잠꼬대를 하고 있어요. 시인은 자기 노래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 우리나라 사람의 노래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인류 전체를 노래해야 돼요.
인류 전체가 얼마나 큰 불행을 겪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근시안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렇게 돼요. 시는 자칫하면 자폐증을 불러올 수 있어요. 자기 속에 침략. 그러나 자폐증을 불러오는다 하는 것이 눈앞에 있는 그런 일상적인 현실을 넘어서서 더 포괄적이고 깊은 현실을 우리가 자기 것으로 하기 위해서 잠깐 눈을 감는 거지. 자폐증으로 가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닌데 그게 그런 식견이 모자란 시인의 자폐증 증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앞에 그 맨 앞에 생각하는 바를 간명하게 나타낼 수 있고 이치를 탐구하고 철학과 경쟁하면서 통상적인 논리를 넘어서는 표현으로 충격을 주는 것이 시이고 인간 존재에 대한 자기 반성을 놀라운 수준으로 해서 진부한 언사를 되풀이하는 종교를 무색하게 하는 것이 시라는 그 말씀을 들으니 그 송나라의 어무의 창랑시와 거기서 말하는 그 시와 선이 같다, 하나다 하는 그 대목이 생각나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는.
시와 선이 하나다 하는 게 있는가 하면 또 그 불란서에서는 이름이 브레몽이가 하는 사람이 Poésie pure 순수시라고 하는 책에서 시와 기도는 같다 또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시와 종교가 같다고 하는 말을 하는데 그 정신적인 격조가 높다는 점에서 같지만은 선이 제일 안타까운 거는 동어반복이야. 동어반복. 시는 항상 동어반복을 깨요. 할 때마다 새로운 말로 하면서 동어반복의 안주를 깨는 게 시입니다. 시와 기도와 같다 하는 건 조금 더 모자란 생각이에요. 기도는 자기를 하나님한테 맡긴다는 얘기죠. 이것은 좀 더 말하면 하나님이 할 일까지 거두어서 하는 게 시죠. 그래서 시가 종교와 같다 하는 얘기가 동서에 다 있으나 같은 점보다 다른 점이 더 크고 그것이 시를 더 뛰어나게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킬머 19절에 그 시는 하나님만이 쓰신다 그런 구절이 있는데요.
예. 예, 하나님만이 쓰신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했는지 몰라도 시는 시를 다시 창조해요. 그래서 하나님 만치 큰 일을 한다. 하나님과 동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도 시는 모든 것을 나날이 새롭게 하고 고정된 의미를 깨고, 또 시는 하나님과 동격이라는 것은 시는 특별한 사람만 쓰는다는 차등론의 사고방식이죠. 그러나 시는 차등이 없고 누구나 마찬가지고 사람은 누구나 다 시인으로 살아간다 하고 하는 점에서는 그와는 반대다, 이렇게 말했더겠어요.
지금 저희 이제 아까 그 상촌 신흠의 예를 드셔서 시름이 시를 짓게 한다 그랬는데 시름이 시를 짓는 근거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시가 예찬이라든지 흥, 기쁨, 또 어떤 찬양 같은 걸 할 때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둘의 상호 관계에 대해서 다시 좀 정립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름과 흥 또는 한과 신명, 이걸 말해봅시다. 흔히 사람들은 시름과 흥을 둘이라고 보고 한이냐 신명이냐를 택일 관계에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시름이 흥이고 흥이 시름이며 한이 신명이고 신명이 한입니다. 우리 한국 문학의 특징이 한이라고 할 때 그때 내가 꼭 말한 게 있어요. 아니다. 한이 신명이고 신명이 한이다. 그래서 그 둘이 하나인 것이 시를 가져오게 하고 모든 예술을 가져오게 하죠. 만약에 시름과 한이 없는, 시름이 없는 흥은 너무 들뜨고, 한이 없는 신명은 너무 헤프게 돼요. 시름과 한이 흥과 신명을 진지하게 하고 절실하게 하죠. 그래서 둘이 함께 작용한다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데, 신음은 시름이 많은 걸 얘기했지만은 그런 것을 노래로 부를 때는 이미 거기에 흥이 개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흥이 개재하고 있다는 걸 구태여 말하지 않아도 시름이 시름을 그치지 않고 시름이 곧 흥이기도 하기 때문에 노래가 되어 나온다. 이렇게 다시 말하는 게 좋으리라고 봐요.
외국의 시에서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모든 시는 다 이렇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꼭꼭 집어 말하는 것은 우리 시인들이, 우리 시가 이걸 잘 꼭꼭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기본적인 사고 어법이 이면서 아니다, 이고 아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 상생이고 상극이 곧 한계다, 이런 상반된 것이 한꺼번에 존재한다고 말하는 그런 사고와 언술이 우리에게 정말 풍부하게 갖춰 있어요.
다른 나라 말은, 서양 말에는 그렇게 말하기가 매우 어려워져요. 항상 양자택일의 관계로 이야기해 나가고 이거냐 저거냐 그 중간의 것이냐 이렇게 말함으로 인해서 사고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절실함이 모자란 경우만. 그래도 시를 쓰는 그 심성은 기본적으로 같다. 다만 표현이 좀 어둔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 심성이 같기 때문에 우리 것이 갔을 때 저 사람들도 소스라치게 놀라서 감동을 받는 거죠. 전혀 엉뚱한 얘기했으면 감동을 못 받을 거예요. 가령 화성인이 있다 하면 우리가 하는 예술작품은 화성인은 감동을 못 받을 거고, 화성인도 무슨 예술이 있다면 우리 감동을 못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 심성에 큰 차이가 있을 테니까. 그러나 인류는, 호모사피엔스라는 인류는 이게 사실은 촌수가 얼마 안 돼요. 촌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기본 심성이 막 같아요. 이 지구상에 여러 인류가 나왔다가 다른 건 다 멸종하고 호모사피엔스만 남았다는 사실이 알려진 이후로, 야, 우리 호모사피엔스는 다 친척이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는 더 하게 됐어요. 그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가 조금은 남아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선생님, 소설의 경우에는 소설이 특히 유럽 소설이 위기에 처해 있고 그 새로운 희망을 아프리카 소설에서 찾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시에서는 어떤 특정 지역별로 위기가 있고 새로운 희망을 주는 것이 있는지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서정시 동서고금 모두 하나의 앞부분에 썼어요. 사람은 같고 다른데 소설은 사람이 다르다는 것을 더 많이 이야기해요. 시는 사람이 같다는 것을 더 보여줘요. 그래서 소설은 사람이 다른 걸 보여주기 때문에 소설이 망하는 것하고 흥하는 것이 확연히 구별돼요. 시는 같은 걸 보여주기 때문에 사실은 유럽에서는 시가 망하고 아프리카에 살아나기는 하지만은 흥망이 그렇게 확연하게 드러나진 않아요. 그래서 사람이 다르다는 걸 말하기 위해서는 소설이 필요하고 같다고 말하기 위해서 시가 필요하다. 이것이 또 상보적인 관계고 생득 관계를 가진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음 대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